만약 내 이름이 무너지는 날, 당신의 사랑은 어디에 설 수 있을까요? 차정원은 그 문장을 밤마다 되뇌었다. 차정원은 잠이 들기 전마다 스스로에게 묻고 또 물었다. 차정원은 하루 동안 자신이 말한 문장 속 단어들을 하나씩 지워가며 차정원 자신의 마음부터 시험했다. 이름, 사랑, 당신. 어느 하나 지울 수 없는 단어들이었다. 진세훈은 점점 더 가까워졌고 주하늘은 점점 더 깊어졌다. 한혜라는 손을 내밀었고 공난숙은 손을 걷었다. 모두가 차정원을 사이에 두고 각자의 계산기를 두드렸다. 그래서 차정원은 외로웠다. 그러나 차정원은 외로움의 이유를 알아서 오히려 버틸 수 있었다. 차정원은 버려졌던 아이였으니 버텨보는 일에 능숙했다. 진세훈은 선명했다. 진세훈은 차정원에게 너랑 있으면 재밌다고 말했다. 진세훈은 장난처럼 말했지만 장난처럼 말해야만 진심이 발각되지 않을 만큼 당혹스러웠다. 진세훈은 자신이 사랑 같은 것을 믿지 않는다고 줄곧 말해왔었으나 진세훈은 건양그룹의 회의실보다 차정원의 낡은 메신저 앱 알림에 더 빨리 반응했다. 그래서 진세훈은 가족 앞에서 결혼을 서두르자고 먼저 입을 뗐다. 진세훈은 자신이 먼저 나섰다는 사실에 스스로 놀랐다. 진세훈은 평생을 미뤄왔던 책임을 이번만은 붙들고 싶었다. 그 이유를 진세훈은 몰랐다. 진세훈은 설명할 수 없는 것을 사랑이라고 부른다는 사실을 이제서야 배워가고 있었다. 한혜라는 미묘했다. 한혜라는 차정원에게 집안을 소개하며 방 하나를 열어보였다. 한혜라는 결혼 직후 함께 살게 될 방의 서랍 손잡이까지 차정원의 손에 쥐어 보였다. 한혜라는 어머니의 언어로 친절을 흉내냈다. 그러나 한혜라는 어머니의 언어를 끝까지 발음하지 못했다. 공난숙은 빠르게 달궈졌다. 공난숙은 건양과의 사돈 프로젝트에서 속도를 잃고 있었다. 공난숙은 투자 약정의 만기가 다가오자 공난숙은 더 크라운 캐피털의 장부를 들춰봤다. 공난숙은 자금줄의 일부가 허공으로 사라진 흔적을 발견했다. 공난숙은 숫자의 구멍을 사람의 구멍으로 메우기로 했다. 공난숙은 자식들을 장기처럼 움직였고 공난숙은 손에 쥔 장기를 바꿀 수 있다는 걸 보여주려 했다. 공난숙은 주영채를 세훈 곁에 올려 세우려 했지만 공난숙은 주영채가 서 있어야 할 자리마다 차정원이 먼저 서 있는 풍경을 더 자주 목격했다. 공난숙은 주영채에게 화를 냈지만 공난숙은 실은 스스로를 향해 화를 냈다. 공난숙은 늘 먼저 계산했으나 이번만은 계산보다 감정이 빨랐다. 그 감정의 이름은 굴욕이었다. 주영채는 흔들렸다. 주영채는 프라이빗 파티에서 차정원을 주영채라고 소개했다.
주영채는 그 거짓말에서 해방감을 느꼈다. 주영채는 자신의 이름이 싫을 때가 많았다. 주영채는 이름이 돈 냄새로 눅눅해질 때마다 주영채는 자기 자신을 버리고 싶어졌다. 그래서 주영채는 가끔 스스로를 빅토리아라고 불렀다. 주영채는 가끔 스스로를 모른 척했다. 그럴 때마다 주영채는 잠깐 사라졌다. 그런데 이번에는 달랐다. 이번에는 차정원이 빅토리아의 옷을 입었다. 주영채는 차정원이 자신의 빛을 빌려 입고도 당당한데 자신은 자신의 빛을 입고도 왜 무거운지 묻고 또 물었다. 주영채는 질투의 언어를 배웠다. 주영채는 질투가 사랑의 그림자인 줄 알았지만 주영채는 질투가 자기 비하의 거울이라는 사실을 처음으로 보았다. 주하늘은 더 이상 뒤에서만 서지 않기로 했다. 주하늘은 차정원이 가짜 영채라는 것을 알면서도 차정원 편에 섰다. 주하늘은 양모 공난숙의 오른팔이었으나 주하늘은 차정원의 편이 되기 위해 오른팔을 조용히 내렸다. 주하늘은 아버지의 죽음이 우연이 아니라고 믿었다. 주하늘은 그 믿음을 증명하기 위해 오랫동안 시간을 모았다. 주하늘은 시간이 충분히 쌓이면 진실이 자동으로 떠오를 거라고 생각했지만 주하늘은 사랑은 시간을 낭비하게 만들고 진실은 시간을 훔쳐간다는 사실을 동시에 겪는 중이었다. 주하늘은 차정원을 지키고 싶었다. 그 마음은 전략을 둔하게 만들었다. 둔해진 전략은 때로 직진을 낳았다. 직진은 곧 사고였다. 진태석은 얇은 미소를 버리지 않았다. 진태석은 모든 것을 알고 모르는 사람처럼 굴었다. 진태석은 한혜라의 과거를 아는 듯했고 모르는 듯했다. 진태석은 자신이 건양그룹을 쥐고 있으니 사람들의 과거쯤은 언제든 재가공할 수 있다고 믿었다. 진태석은 믿음의 대상은 언제나 자기 자신이었다. 진태석은 자신이 오판하지 않는다고 믿었다. 진태석은 그 믿음 때문에 가장 큰 오판을 저질렀다. 진태석은 며느리가 될 여자가 한혜라의 딸 수아일 가능성을 한 번도 연산하지 않았다. 진태석은 세상의 비밀이 늘 타인의 집에 숨어 있다고 여겼다. 진태석은 가장 가까운 집, 자기 집 서랍에는 비밀이 없다고 생각했다. 진세미는 정직했다. 진세미는 정직해서 위험했다. 진세미는 정직하게 주하늘을 좋아했고, 진세미는 정직하게 결혼을 싫어했다. 진세미는 옳게 차정원을 시집살이 시키려다 진세미는 금세 포기했다. 진세미는 차정원이 맞서 싸우는 방식이 서러움이 아니라 존엄이라는 것을 눈치챘다. 진세미는 존엄을 해치면 언젠가 부메랑을 맞는다는 사실을 집안에서 가장 빨리 배운 사람이었다. 박경신은 불꽃처럼 탔다. 박경신은 사랑이 뜨겁고 박경신은 분노가 빨랐다.
박경신은 주영채에게 집착했다. 박경신은 자신이 가진 것이라고는 몸뿐이라고 여겼고, 박경신은 몸으로 모든 것을 해결하려 들었다. 박경신은 결국 몸으로 해결할 수 없는 것들이 있다는 사실을 알면서도 박경신은 더 세게 불을 지폈다. 그 불은 타인을 향해 보였으나 실은 자신을 먼저 태우고 있었다. 그렇게 사람들은 각자의 방식으로 불을 들고 밤을 걸었다. 그 불은 길을 비추기도 하고 집을 태우기도 했다. 그 불 앞에서 차정원은 마침내 결심했다. 차정원은 진실과 거짓 중 하나를 고를 때가 왔다고 여기지 않았다. 차정원은 오히려 속도를 고를 때가 왔다고 여겼다. 차정원은 진실을 나중으로 미루는 속도를 택했다. 차정원은 영채가 돌아오기 전까지만 살아있는 것처럼 살겠다고 다짐했다. 차정원은 그 다짐이 죄인지 아닌지 판단을 뒤로 미뤘다. 판단을 뒤로 미루는 일은 늘 편하여 늘 위험했다. 그 무렵 공난숙의 장부 구멍이 실체를 드러내기 시작했다. 구멍의 가장자리에는 사기라는 단어가 붙어 있었다. 구멍의 한가운데에는 고발이라는 단어가 꿈틀거렸다. 구멍의 아래층에는 투자 실패의 잔해가 깔려 있었다. 공난숙은 구멍을 덮기 위해 새로운 부지를 찾았다. 공난숙은 건양과의 약정서를 수정하려 들었고, 공난숙은 그 과정에서 한혜라의 과거를 흘리는 선택지를 잠깐 손에 올려보았다. 공난숙은 흘림을 협상이라고 불렀다. 그러나 흘림은 언제나 되돌아왔다. 그 되돌아오는 물결 속에서 공난숙은 처음으로 주하늘의 표정을 길게 바라보았다. 공난숙은 그 표정에서 자신과 다른 종류의 충성심을 보았다. 그 충성심은 사랑이고 그 사랑은 차정원이었다. 공난숙은 처음으로 주하늘을 이용하는 대신 주하늘을 의심했다. 주하늘은 눈을 뜨고 있었다. 주하늘은 양모의 의심을 알아챘다. 주하늘은 의심을 제거하는 가장 빠른 방법이 더 큰 진실을 던지는 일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다. 주하늘은 오래 숨겨둔 파일을 열었다. 주하늘은 아버지의 죽음과 건설 현장 사고 보고서, 그리고 오래전 한영순이라는 이름을 가진 여자의 진술서 사본을 꺼냈다. 주하늘은 그 진술서가 진짜인지 가짜인지 끝까지 확인하지 못했으나 주하늘은 거기에 적힌 문장 하나 때문에 밤새도록 앉아 있었다. 문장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다. 그날 나는 도망쳤다. 나는 살아야 했고 아이도 살아야 했다. 주하늘은 그 문장을 한혜라의 목소리로 읽어버렸다. 주하늘은 더 이상 뒤를 찾지 않기로 했다. 주하늘은 앞으로 가기로 했다.